주산연에서 올해의 집값 다시 폭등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아파트값 7개월 만에 상승 전환을 했습니다. 강남이 부럽지 않다는 이 동네가 어디일까요? 올해에 가장 많이 팔린 단지가 어디일까요? 정답은 헬리오시티입니다. 그리고 고덕그라시움, 그 다음에 안성의 주은풍림, 그 다음이 송파의 파크리오, 그 다음이 성남의 포레스티아. 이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대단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요, 투자자랑 실거주자들이 대부분은 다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한 군데 빼고요. 한 군데가 어디냐? 주은풍림. 여기는 선호 지역은 아니에요. 근데 거래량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세대수 작죠. 근데 얘는 왜 인기가 좋았을까? 다른 거는 이해가 되잖아요. 뭐 이제 10년 미만의 아파트 혹은 입지가 좋은 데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이 되지 않아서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날 수 있는 곳, 그 다음에 대규모의 단지, 뭐 이런 게 다 공통점인데 이상하게 안성은 왜 들어왔을까? 주은풍림은 2600세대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연식 22년 차입니다. 그리고 39평방미터, 전용 39에서 59평방미터, 20평대가 가장 큰 면적입니다. 근데 얘는 왜 거래가 많이 됐을까요? 대부분이 이 아파트는요, 투자자들한테 인기가 되게 좋습니다. 왜냐? 공시가격이 1억 미만이에요. 그리고 공시가격 1억 이하의 아파트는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주택수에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1억 미만짜리를 10채를 가지고 있다 해도 양도세라든지 취득세에 대한 부분들이 뭐 일단은 안전합니다. 취득세도 이제 1% 안팎으로 이제 저렴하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뭔지 아십니까? 매매가와 전세가의 차이가 3천만 원 정도 전후로밖에 안 납니다. 거의 제가 알기로는 지금 제가 오늘 한번 또 찾아보니까는 이 주은풍림 같은 경우는 전세가 오히려 85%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옳다코니 이제 들어가도 되겠구나, 지금 가격이 좀 빠졌고 해가지고 거래량이 늘어난 데가 주은풍림입니다. 그래서 다른 것들은 공통분모들이 대부분 많은데 주은풍림은 이제 그런 여건들이 이제 오히려 거꾸로 상급지는 아니고 하급지인데 이렇게 나온 겁니다. 그리고 이게 안성의 거의 끝자락에 있어요. 그래서 공도에서 이렇게 조금만 들어오면은 여기가 아파트가 나오고 조금만 더 가면은 스타필드가 있어요. 그래서 안성 IC에서 가가지고 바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위치긴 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시기적인 것들을 이용하면은 뭐 가격적인 차익들을 누릴 수 있는 아파트긴 한데 궁극적으로는 여기가 좋은 입지는 아닙니다. 좋은 입지는 아니기 때문에 뭐 지금 뭐 여기서 이제 나왔다고 해서 거래가 많이 됐다고 해가지고 여기를 무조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건을 보고 한번 주은풍림도 바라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가 많이 된 공통점을 보면요, 대규모의 단지와 그리고 신축이거나 준신축이거나 선호되는 아파트라는 겁니다. 입지적으로 포레스티아도 인기가 좋죠. 예, 성남에서 제일 거래가 많이 되고, 예, 그 주변도 이제 신축들로 다 이제 오픈이 될 수 있는, 이제 이렇게 둘러싸일 수 있는 좋은 입지입니다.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수도권 단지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고, 실질적으로 거래가 많이 일어나면서 아파트 값도 7개월 만에 상승 전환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수도권의 매매가라든지 전세가들이 일제히 반등을 하고 보합을 벗어나서 서울 집값은 0.01로 상승. 이 정도면 뭐 아주 많이 상승한 거 아닌데 일단은 지금 전체적으로 0.01이 됐다는 건요. 이거보다 훨씬 더 상승이 많았던 지역들이 이제 생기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수도권에서 경기도 쪽이나 이런 데서는 좀 의정부 쪽이나 이제 안산도 조금은 움직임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막 아직까지 가격적으로 막 가격이 올라갔다 이 부분보다 거래량들이 움직임이 좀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지금 7개월 만에 상승 전환했다. 그리고 수도권 아파트 상승 전환하고 거래량의 매물 호가도 조금 오르고 있는 양상입니다. 지금 호가가 많이 올라간 아파트들은 거래는 되지는 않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은 지금은 이 수도권 특히 경기도는요. 저가의 급매들이 확 빠져버리면요. 조금 쉽니다. 그리고 조금 좋은 물건을 호가를 좀 높이면요. 그 거래가 안 됩니다. 그래서 그 소진이 급매들이 좀 소진이 된 다음에 조금 쉬다가 또 이제 위에서 또 움직이면 또 그거 따라서 또 올라가고 지금 이런 양상으로 수도권의 하급지들은 좀 흘러가고 있습니다. 경기도 말고 인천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예요. 송도의 거래량들이 올라가는데 급매들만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보시면서 우리가 느껴야 되는 게 서울도 그랬거든요. 급매들이 움직인 다음에 가격이 빠지는 것처럼 보이다가 가격이 위로 올라갑니다. 우선은 올라가기 전 단계가 급매 소진으로 가격이 조금씩 빠지는 부분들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일부는 유지가 되거나 그 다음이 그것들은 이제 딛고 올라가는 물건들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가격들이 움직입니다. 지금 그 V자는 사실은 경기도는 뭐 화성이라든지 일부 지역은 있지만은 서울의 상급지들이 V자가 있지만요. 서울의 하급지나 경기도의 하급지, 중급지 그리고 뭐 인천 같은 경우는 U자 형식으로 이제 올라오는 이제 물건들이 조금은 생길 걸로 생각이 듭니다. 다만 지금 중요한 거는 이 거래량들이 모멘텀이 되어 가지고 파동을 큰 돌이 내려오느냐 작은 돌로 하급지가 조금 더 기다려야 되는지는 아직까지 명확하게 저는 알 수는 없습니다. 근데 지금의 거래량들이 정상화가 된다는 측면에서는 아마도 하급지까지도 조금씩 퍼지고 있는 양상의 모멘텀들이 생겼다는 걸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거래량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도 보면은 서울 집값 상승세가 커졌다고 이제 얘기를 하고, 이 서울의 거래량들이 5천 건이 넘으면 정상화에 왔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지금 6월 달에 추이를 보면은 5천 건 넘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확실히 넘을 것 같습니다. 4천 건도 이제 넘었잖아요. 계속 석 달 연속으로. 근데 이제 5천 건이 넘을 겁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경기도는 12,000건이 기준이 되는데 이 12,000건도 넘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예, 그 정도에 가까이 가거나 13,000 가까이도 갈 수 있다라는 거래량의 속도가 지금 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런 것들 이제 좀 인지를 하고 계시고, 뭐 집값이 오르면서 경기도까지 이제 흐름이 조금씩 흘러 퍼지고 있죠. 흘러 퍼지고 있는데 이제 흘러 퍼지는 양상들이 어떻게 되느냐? 제가 의정부나 안산도 거래량이 올라오고 있다는데 가격으로 반영이 되고 있는 데는 과천이라든지 성남이라든지 광명은 조금 약하긴 한데 지금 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급등은 아니지만은 올라가는 폭들이 큰 물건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과천, 성남, 광명 이런 데 이제 거래량들이 좀 올라가고 상승의 폭들도 지금 생기고 있다라는 거고요. 그런 의미에서 20억에 가장 비싸게 팔렸다. 강남이 부럽지 않다는 이 동네가 어딜까요? 예, 지금 보시면은 과천 주공 10단지 전용 이제 34평, 30평대죠. 9평이죠. 아, 전용이 105면은 대형 평수입니다. 아, 대형 평수고 22억 7,500만 원의 신고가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이제 뭐냐면은 105평방미터면요. 여기 과천주공 10단지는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잖아요. 국평이 있죠. 84 타입. 국평이 대지지분이 40평이 넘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전용 105면요. 1+1이나 내가 집을 한 개를 가지고면요. 추가 분담금이 아예 없는 물건입니다. 과천 주공 10단지가요. 그래서 이 가격이 너무 비싸지 않냐라고 하는데, 사실은 지금 30평 이상의 아파트를 22억에, 그보다 더 큰 평수죠. 전용이 105니까 22억에 산다고 하는 건요. 과천의 입장이나 가치의 입장에서 볼 때는 나중에 상승 여력들이 굉장히 더 큰 신축으로 됐을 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지금 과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광명, 그 다음에 성남, 요런 지역들이 서울하고 연결됐거든요. 강남이 움직이면요, 과천하고 성남 쪽에서는 특히 분당 판교들이 움직입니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도는 그러한 상급지들이 움직이면서 거기에 또 파동의 한계가 만들어져서 주변으로 또 퍼지는 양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집값 오름세 경기도 있는데 뭐 실내로 이 과천의 집들이 조금 비싸게 풀렸고 이 아파트가 21주 만에 상승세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거래량들이 좀 많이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과천이 이렇게 되면은 어디로 퍼질까요? 이제 안양 쪽이나 이제 군포도 거래량이 좀 늘고 있어요.
이쪽 퍼지는 거고, 그리고 분당 쪽이 또 이제 움직임이 있으면 하남 쪽이나, 그리고 저는 이제 신흥 진보지 중에 하나가 이제 구리라고 생각하는데, 구리도 지금 뭐 이런 지역의 회복장에 이제 도달하는 부분들이 지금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들을 움직이면서 그 다음 지역으로 또 움직임이 있고, 이렇게 이제 좀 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꼭 이게 정석대로 흘러가지는 않지만은 이제 가격 대비해서 그게 인정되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이제 그게 퍼지는 양상들이 속도를 붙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 거래량이 지속적으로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래량들이 많이 일어나니까 이제 주산연에서 뭔가 지금 뭐 보고 자료들을 냈죠. 올해의 집값 서울 수도권만 상승, 공급 계속 감소 시 집값 다시 폭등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되게 재밌는 거 알려드릴게요. 제가 오늘 이 신문을 뽑은 이유가 있습니다. 서울은 주산연에서 1.8% 상승을 하고 굉장히 상승폭이 큰 겁니다. 이 정도면은 나쁘지 않은 겁니다. 수도권은 0.9, 이거는 1.8 정도면 체감이 되는 정도를 넘어간 겁니다. 1%만 넘어가도 되게 큰 거거든요. 0.9, 이것도 체감이 되는 겁니다. 지방은 2.7, 전국이 1.8 하락 전망. 서울 수도권은 상승, 지방은 전국은 하락 전망입니다. 그러면서 5년간의 공급 부족이 86만 호가 누적이 되어 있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를 좀 해석을 좀 해보는 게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 신문을 뽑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서울 수도권 상승 지금 상황이죠. 이 퍼센테이지를 빼고 보면요. 그리고 지방 2.7%, 전국 1.8% 하락 전망. 지방 중에서 뭐 좀 소도시라든지 선호도가 없는 데는 많이 빠진다는 거고, 전국을 합쳤으니까는 수도권하고 광역지자체를 합치면은 조금 하락이 덜 빠진다는 거예요. 지금 이게 지금 상황이에요. 보통 이렇게 주산연이든 어떤 기관이든 전문가든 뭔가를 예상을 할 땐요. 어떻게 예상을 하느냐. 지금의 시장의 현재 상황을 말해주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역사적으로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게 맞을까요? 뭐 이대로 될 수 있지만요. 대부분이 이걸 맞출 수 없습니다. 특히 이 퍼센테이지나 1.8% 이 주산연은 이 퍼센테이지 맞춘 적 한 번도 없습니다. 맞추기 불가능합니다. 그냥 이거는 미래가 이렇게 될 것이라고 추정하는 게 아니라 현재의 시장의 상황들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 심리와 그 시장의 지금 현 주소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대부분 그렇게 말하는 경우가 이 전망이 현재의 주소를, 미래가 아니라 현재의 주소를 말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2024년 6월 달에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뭐 지금 뭐 주산연에서 주택 공급 활성화 세미나를 열고 뭐 전국이 어떻게 될 거고 이제 수도권 좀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제 전망치가 지난해보다 높다 뭐 이런 얘기를 했죠. 근데 자, 2024년도는 제가 말한 것처럼 이 전망을 주산연에서 한 거는 전망이 아니라 현재의 상황을 얘기한다고 얘기했어요. 보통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거를 미래에 대입을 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보시면은 2023년도에는 어떻게 전망을 했느냐. 부동산 KDI 올 상반기까지 하락세, IMF도 약세 예측을 했습니다. 2023년도는 상반기까지 하락세라고 했는데요. 부동산 그 2023년 상반기가 어땠나요? 상승세였습니다. 수도권 특히 이제 몇몇의 상급지 아파트들은 상승세였죠. 그래서 상반기까지는 하락세가 유지가 될 거라고 하고, 여기에 또 보면은 이 주산연 자료거든요. 2023년 각 전망을 어떻게 했느냐. 2020 전국이 3.5%가 이거 떨어지는 겁니다. 떨어질 거고, 수도권은 3%가 떨어지고 서울은 2.5% 떨어지고, 그다음에 주택 매매고요. 전국 같은 경우는 5% 떨어지고 아파트가 서울은 4% 떨어지고 지방은 5.5% 떨어진다. 이거 틀렸거든요. 서울 같은 경우는 하락세가 있었지만요. 상승 이게 4%까지 떨어지지 않았거든요. 이게 이제 왜 그러냐. 2023년도가 어떤 초가 어땠습니까? 2022년도 되게 시장 안 좋았잖아요. 그걸 그대로 반영을 했기 때문에 시장에 하락한다고 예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상반기까지 하락세인데 하반기에 하락을 했죠. 틀렸습니다. 왜 이런 예측을 했냐? 2022년도에 상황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 시장을, 그 상황을 대변하는 상황들을 말해주는 전망들을 대부분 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2022년도 전망을 보면요. 한 목소리로 올해도 수도권 집값 상승세라고 얘기했습니다. 2022년도 어땠을까요? 우리가 아는 그 자이언트 스텝도 있었고, 그게 이제 5회 연속으로 있었던 시기였고, 집값이 진짜 거래 종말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2022년 1월 달에 전망, 1월 1일 날 전망한 거거든요. 상승세랍니다. 상승세. 근데 이때는 진짜 최악의 시장이었죠. 거래 종말장. 틀렸잖아요. 왜 이렇게 그러면 상승세라고 했을까요? 왜냐하면 2021년도까지 급등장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21년도까지 급등장이 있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그 시장의 현재 상황을 반영해서 미래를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미래를 예측할 수 없다는 것도 얘기하고 참고를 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 게 더 중요하다는 얘기가 아무도 못 맞춥니다. 정확하게. 그래서 현재 상황을 대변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2021년도 가볼게요. 2021년도 전세가 상승률 크고 매매가가 2배가 될 수도 있고 내 집 마련은 상반기 실제로 이렇게 됐습니다. 2021년도에 상반기까지는 가격들이 굉장히 많이 올랐던 시기입니다. 근데 내 집 마련을 상반기에 했으면은 아마 이제 집값 하락 때문에 되게 어려운 사람들이 많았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렇게 예측을 했죠. 전문가가 주택 전망 규제가 이어지고 공급 물량이 부족해서 전국 집값 전세가 오름세 상승폭 확대 예상이라고 해요. 왜 그럴까요? 왜냐하면 2021년도가 이렇게 될 수 있다고 예상한 건요, 2020년도가 급등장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021년도가 가격이 많이 올랐어라고 얘기한 사람이 있지만요, 많이 올랐습니다. 하반기 돼서 좀 둔화가 됐지만, 근데 2020년도도 정말 이례적인 폭등장이었습니다. 2020년도. 그렇기 때문에 2021년도를 2020년도를 비교해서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한 겁니다. 자, 그러면은 2020년도를 볼게요. 2020년도는 코로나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코로나 위기가 더 번지면은 재건축 아파트 충격 클 듯. 이 코로나 때문에 시장이 안 좋을 거라고 상반기에 예상을 한 겁니다. 코로나 터지자마자 한 달 뒤에. 그래서 안 좋을 것. 근데 2022년도는 어땠나요? 가격들이 급등했던 장입니다. 상가도 조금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왜 그러냐? 현재를 미래에 반영하는 참고 자료로 사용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예측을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요. 예측은 맞출 수 없는 영역이고 예측은 현재 시장을 반영하고 있다. 이제 그거를 좀 추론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2019년도는 어땠을까요? 하락 요인이 상승 요인보다 많다. 왜 많다고 했을까요? 2019년도? 2019년도 상반기는요, 하락장이었습니다. 하락장이었습니다. 왜? 2018년도가 하락장이었거든요. 2018년도에 뭐가 있었죠? 9.13 대책이 있었죠. 그거에 대한 9.13 대책으로 충격이 되게 컸어요. 진짜 압도적인 규제를 냈거든요. 8.2 대책도 컸지만 거기에다가 플러스 알파를 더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압도적으로 더하다 보니까는 하락 요인이 더 많다고 전망을 한 겁니다. 하락 요인이 더 많다고. 그래서 현재를 반영해서 미래를 추론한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전망을 사람들이 할 때 어떻게 생각하냐면요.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이다. 이거를 정확하게 맞추지 못하지만은 현재 상황이 실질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상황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다는 것들을 참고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보시면은 주산연에서 서울 수도권만 상승, 공급 계속 감소 시 집값 다시 폭등하고 지방은 떨어질 거고 전국도 하락 전망인데 수도권은 상승이다라고 얘기했잖아요. 지금 상황인 겁니다. 지금 상황. 그렇게 이제 좀 인지를 하고 가시는 게 이제 저는 좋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의미를 좀 찾자면요. 이제 이런 겁니다. 전망은요, 현재의 시장의 심리를 크게 반영해서 언론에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시장의 심리, 지금 상황의 심리와 시장의 상태를 크게 반영해서 언론에 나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예상을 현재의 시장의 상황이라고 파악하는 게 되게 현명한 해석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편적인 시장 상황을 제가 늘 말했지만요. 개인의 투자 형편에 일치한다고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런 미래의 전망이 나오고 아 이제 올라가니까는 이제 올라가는 거에 투자를 해야지 이런 거보다 내가 투자를 하면 안 되는 그 취득세가 안 풀린 상태에서 다주택자인데 이거를 뭐 강남의 집을 뭐 이제 한 개를 돈에 산다 이렇게 하면은 조금은 형편에 안 맞는 거예요. 안 맞는 거기 때문에 세금 때문에 그렇습니다. 보편적인 시장의 변화들이 상황이 파악됐다고 내 개인의 그냥 특별한 투자의 형편과 일치한다고 오해하고 해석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회복세인 게 있잖아요. 아까 수도권하고 서울이라고 했고 지방 같은 경우는 아직 하락세가 될 것이다라고 예상을 했다면 지금 지방은 아직까지 시장이 안 좋은 겁니다. 시장이 안 좋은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때 어떻게 뭔가를 의미 해석을 해야 되나, 지금 좋은 물건의 특징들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경기도에서 급매가 소진되고 잠잠한 지역들이 있습니다. 오히려 저는 그런 데가 지금 시기적으로 좋은 물건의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급매 소진과 숨고르기가 조금의 반복되는 주요 입지, 서울 일자리로 진입하기 쉬운 주요 입지. 주요 입지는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은 신분당선이라든지 뭐 분당선이라든지 그리고 이번에 개통될 수 있는 별내선이라든지, 별내선도 뭐 장자마을에서 잠실까지 15분 만에 가거든요. 장지마을도 보면은 지금 구축 중에 하나가 뭐 12억 13억 합니다. 30평대가 되게 비쌉니다. 그것도 보시면은 뭐 그런 데라든지 일자리 연결이 잘 된 데 있잖아요. 그리고 원래는 내년에 개통이 돼야 되지만은 신안산선도 조금 이제 좀 연착이 계획이 어긋나고 있죠. 그것도 한 2년 연장이 될 겁니다. 뭐 거기에 연결되는 여의도랑 연결되는 노선이라든지 뭐 그런 데서 급매가 소진되고 순보거래가 반복되는 어떤 주요 물건들이 있습니다. 그런 물건들을 한번 찾아보시면은 이제 기회가 될 수 있는 부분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광역지자체에서는 상급지의 미분양 물건들 중에서도 이제 기회가 될 수 있겠죠. 다 의미가 뭐냐면요. 지방이 안 좋다 했잖아요. 지방이 지금 보면은 뭐 지금 수영의 민락동 현대아파트도 가격들이 오히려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그래프 보시면 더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삼익비치도 지금 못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래럭키도 뭐 8억대에서 7억대로 떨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좋은 물건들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런 물건들의 상황들을 이제 상급지의 어떤 물건들을 보고 동시에 뭐 부산이라든지 대구 중에서 상급지에서 미분양 물건이거나 아니면 피가 작게 붙은 물건들이 있습니다. 마피들도 있는 데가 있지만 상급지는 거의 없지만 그런 데도 한번 찾아보면은 기회를 엿볼 수 있는 어떤 중요한 어떤 물건들이 충분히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전망을 참고해서 기회를 엿보는 지혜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좀 의미 부여를 해서 시장 상황을 판단하는 자료로 이제 쓰는 게 이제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쭉 보여드린 이거 한 3번 정도 했습니다. 옛날에 3년 전부터 이런 전망이 나오면은 과거의 전망들을 보여줬습니다. 지금은 다 안 보여줬지만은 기간별로도 다 전망을 했는데 기간 다 틀립니다. 싹 다 틀립니다. 맞추기 어렵습니다. 이걸 맞추려고 하면 안 됩니다. 대응의 영역으로 가야 되는 거고, 현재 시장의 상황에 참고의 자료로 쓰는 게 가장 현명한 어떤 전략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시장이 2023년도와 2024년도의 차이가 있습니다. 2023년도는 대규모 대형의 상급지가 V자 반등으로 연결되는 물건들과 지역들이 있었고, 2024년도는 대규모의 대형이 아니라 중소형 구축으로도 이동을 하면서 U자 회복장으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들의 차이가 있고, 2023년도는 상급지에서 멈춰 있었지만은 2024년도는 특례 보금자리의 트리거를 이용해 가지고 중소형의 구축들도 이동하고 있고, 경기도 같은 경우는 안산이나 의정부 같은 경우도 거래량들이 조금 늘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해석적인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면요, 전망이 나왔다 그러면은 현재의 시장의 상황을 우리가 확인하는 참고의 자료가 되어야 된다 라고 이제 해석을 하고 시장의 틈새들을 바라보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 구독자분 중에서 한 분이 제가 이제 추천을 해줘가지고 안타깝게 집을 놓쳤어요. 이제 조금은 속도감 있게 하라고 했거든요. 집을 매도를 했기 때문에. 근데 놓치고 한 2, 3주가 지나니까는 2, 3천이 올라 있더라고요. 4억 6천짜리가 5억까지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시장들이 이제 변화들이 좀 하고 있는 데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음을 먹으면서 떨어지기를 기다리는 것보단요, 지금 조금 오르는 추세가 있지만은 아직까지 완벽하게 회복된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완벽한 회복장이 오기 전에 물건들을 잘 선별해서 가는 것들이 중요하다는 것들, 그걸 인지하고 이제 가시는 게 이제 중요하겠죠.